유튜브 영상이 올라갈 때까지 난 이 영상을 올리면서 기다리겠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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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야 될지 모르겠소. 나는 왜 이렇게 말해야 됐어? 모르겠소. 그만하죠. 아, 진짜. 좀비고를 하고 싶은데 핸드폰이 두어야지 되거든요. 아, 저는 편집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줬으면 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아, 이제 닌텐도 하는데, 왜냐면, 아, 이제 지겹다. 닌텐도 별의 다 하고서 전 마브로와 무슨 얘들 안, 안 언제 나오는지도 모르고, 어, 근데 힘드네요. 그럼 그냥 끝하죠. 아, 몰라.